백팔십팔 번 다항식 이것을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알 원, x 플러스 삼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알투로 하자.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양수 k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삼을 대입하면 알원이 나오죠. 알원은 십팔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오니까 삼 케이 플러스 십삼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. 알투는 이 식을 x 플러스 삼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알투니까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나오겠죠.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십팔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오, 이것이 결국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십삼이 됩니다. 그것의 곱이라고 했죠. 그럼 알원, 알투의 곱은 이것과 이것의 곱입니다. 삼 케이 플러스 십삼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십삼, 이것이 이십오가 된다는 얘기죠. 자, 합차 공식 마이너스 구 케이 제곱 플러스 백육십구는 이십오가 되고 구 케이 제곱은 백사십사가 되고 케이제곱은 구분의 백사십사니까 양수 k를 물어보죠. 그럼 삼분의 십이가 돼서 약분하면 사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사입니다.